네, 다음은 두 번째 주제 발표, 어, 이기무 연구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소장님은 어, 충북대에서 박사학위를 하셨고요. 어, 애경산업중앙연구소, 그리고 두리화장품 중앙연구소, 에엔텍앤코 중앙연구소, 그리고 현 세화피앤씨 연구소장으로 재직 중이십니다. 아, 많은 그 산업계의 어, 경력을 가지고 계시고요. 어, 특히 미백이나 탈모 어, 방지에 대해서 연구개발 과제도 많이 수행하시고 결과물로 특허 출원이나 논문 발표 등 다양한 성과를 내고 계십니다. 아, 오늘 이기무 연구소장님께서 아, 말씀해 주실 주제는 펩타이드 화장품 소개입니다.
세화피앤씨 연구소장 이기무입니다. 교수님 소개 말씀 먼저 감사드리고요. 예, 말씀드릴 목차는 예, 첫 번째로 시장에 출시된 펩타이드 화장품 예를 먼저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 케이씨아이디 대한민국 화장품 원료집에 나와 있는 펩타이드 그 원료 예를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로 펩타이드의 유효성 문헌자료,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름 개선 비고시 펩타이드 화장품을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제품은 예, 펩타이드 화장품 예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세포라에서 팔리고 있는 드렁크 엘레판트 프로티니 파워 펩타이드 크림이 되겠고요. 가격은 칠십오 불, 그리고 어, 제품에 보시면 열한 개의 그 시그널 펩타이드가 함유되어 있고요. 뭐 다른 여러 가지 그 그로스 팩터도 함유되어 있는데 효능은 엘라스틴, 콜라스틴 합성 증대를 통한 주름 개선 효과가, 어, 제품의 그 효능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 우측에 있는 제품은 마찬가지로 펩타이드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파울라스 초이스 펩타이드 부스터라는 그런 이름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세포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본 그 제품도, 어, 해외 제품으로서 세포라에서 팔리고 있는 그 제품이 되겠고요. 스킨 메디아 티엔에스 리커버리 컴플렉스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백팔십칠 불로서 꽤 비싼 그러한 단가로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우측에 있는 제품도 펩타이드가 함유된 그 제품인데요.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닥터 펩티 펩타이드 볼륨 마스터 에센스가 되겠고요. 함유되어 있는 펩타이드는, 펩타이드는 팔미토일 펩타이드, 헥사펩타이드 등등이 지금 함유되어 있고요. 펩타이드는 총 열한 개 종류가 지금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가격은 약 이만 팔천 원 정도로서 아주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지는 않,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다음 제품은, 어, 또 국내 제품으로서 코리안에서, 어, 음, 제조해서 팔리고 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펩타이드, 사용한 펩타이드는 아세틸 헥사펩타이드, 팔미토일 펜타펩타이드, 팔리토, 어, 팔미토일 올리고펩타이드 등 세 가지 펩타이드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함유량은 약 십 피피엠 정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음 우측은 동국제약에서 나와 있는 그 센텔리안 리프팅 펩타이드 크림이 되겠고요. 펩타이드 사십삼 가지의 펩타이드가 함유되어 있고요. 아, 만 오백 원 정도로서 약간 싼 가격에 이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느누아르 펩타이드 수분 크림이 되겠고요. 다섯 가지 펩타이드가 함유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주름 개선, 미백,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오만 육천 원으로 약간 그 중고가 정도로 포지셔닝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설화수 자음생 크림이 되겠는데요. 어, 트라이펩타이드 등 세 가지 펩타이드가 함유된 제품으로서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 되겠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주성분을 펩타이드로 사용하는 제품은 아닙니다. 가격은 이십사만 삼천 원으로 고가 화장품으로 어, 포지셔닝 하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헤어 제품에 대한 제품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까지 그 스킨케어 제품에 대해서 어, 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스킨케어 제품에서 다양한 제품에서 어, 펩타이드가 현재 어, 함유되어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 꽤 많은 제품들이 스킨케어 제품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예, 다음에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헤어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 세포라에서 이것도 팔리고 있는 제품이 되겠고요. 디 오디너리 멀티 펩타이드 세럼으로 되, 어, 되겠고요. 이 카파트리 펩타이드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효능 효과는 이제 탈모 개선으로 표기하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우측의 제품은 예, 그랜드 헤어 펩타이드 샴푸가 되겠고요. 헥사펩타이드 등 열한 가지 어, 펩타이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 효능은 헤어 컨디셔닝, 탈모 방지 등 효능을 소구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이십이 불 정도에 팔고, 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음 예는 에, 시카펩타이드 anti-hair loss derma scalp 샴푸가 되겠고요. 어, 열한 가지 펩타이드가 함유되어 있고 특히 저 비오틴도 일부 함유를 하고 있습니다. 효능 효과는 탈모 개선이고요. 어, 이십사 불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우측 그림은, 우측 제품은 댕기머리 펩타이드 탈모 샴푸가 되겠고요. 에, copper tripeptide 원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효능 소구는 두피 고민 해결, 탈모 방지 기능성 샴푸로, 어, 효능을 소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copper tripeptide 원이 주성분은 아니고 일부 이제 탈모 방지 주성분을 사용하였고요. 보조 성분으로 copper tripeptide를 사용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사백 밀리리터에 이만 오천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스킨케어 제품하고 헤어케어 제품에서 활용, 어, 제품에서 펩타이드를 사용한 그런 제품 예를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외에도 꽤, 꽤 많은 제품들이 지금 시장에서 나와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펩타이드가, 어, 그 실제 화장품에서 꽤 많은, 어, 제품에서 그 제품의 기능 향상이나 효능 향상 등등에 기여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는 아, 펩타이드 그 성분이 국내 그 케이씨아이디 대한민국 화장품 어, 사전이라고 하는 대한화장품협회 성분 그 사전에 보시면 약 천백이십여 개 성분이 등재되어 있음을 제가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acetyl hexapeptide, oligopeptide 등등 다양한 그런 펩타이드들이 현재 그 등재돼서 화장품에 사용되고 있고요. 다음 장도 어, 펩타이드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다양한 펩타이드, heptapeptide, pentapeptide, 그리고 뭐 철갑상어 폴리펩타이드라고 그래서 아마 이건 상어에서 아마 분리정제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으로 이해가 되는데, 어쨌든 그 상어에서 어, 유래된 그런 펩타이드까지도 등재가 되고 있고요. 어쨌든 천백이십여 가지 성분이 등재돼서 많은 제품에서 활용이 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펩타이드의 유효성 자료 몇 가지 논문을 지금 소개를 좀 해드리고자 해서 어, 어, 발표 자료에 넣었는데요. 이 논문은 어, extracellular matrix를 modulation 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펩타이드가 그 extracellular matrix를 modulation을 통해서 뭐 노화 방지나 주름 개선 효과를 준다는 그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tracellular 어, 매트릭스는 어, 표피와 진피 그 사이 그 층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표피하고 진피 그 중간층을 얘기를 그 경계면을 어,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계면에서 어, 펩타이드가 뭐 주름 개선 이런 효과를 주는 그런 것으로 나와 있는 논문이 되겠습니다. 다음 논문은 cosmeceutical peptide라는 주제로 제목으로 나와 있는 논문이 되겠고요. 펩타이드가 aging skin의 피부를 어, 노화 피부를 어, 개선한다 이런 그 내용으로 다양한 그런 펩타이드를 소개하고 있는 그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좀 전에도 박성진 교수님이 발표 어, 드린 것과 같이 에, cosmeceutical 제품에 다양한 펩타이드가 활용되고 있다 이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다음 논문은 마찬가지로 펩타이드나 protein이 여러 가지 personal product, 뭐 스킨케어나 hair care 아니라 여러 가지 그 다양한 그러한 제품들의 펩타이드가 활용되고 있다는 그런 논문이 되겠고요. 그래서 주요 효과는 뭐 wrinkle을, 그러니까 주름을 개선한다, 주름을 줄여준다, 그리고 어, skin barrier, 피부 장벽이나 이런 부분의 기능을 강화시킨다, 이런 그런 효과를 갖는다는 그런 논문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논문이 되겠는데요. 어, 펩타이드가 그 wound healing, 상처 치유 효과를 갖는 그런 어, 논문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마지막으로 주름 개선 비고시 펩타이드 화장품 개발 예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펩과 한 이 년여 같이 이 년여간에 걸쳐서 연구하고 그리고 이제 거의 지금 식약처 심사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음, 실제 이제 출시될 예정인 그런 제품 개발 사례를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프로세스는 일반적인 개발 프로세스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그 신규 펩타이드 합성하고 효능 평가를 통해서 펩타이드를, 좋은 펩타이드를 고르는 작업, 이게 먼저 저 선행이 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선행, 그 개발된 펩타이드를 펩타이드 안전성 평가, 그다음에 아이아이씨, 아이씨아이 등재 등의 그 작업이 필요하게 되겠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이제 제형 개발 과정을 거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발된 그런 선정된 어, 펩타이드가 크림이나 에센스 등 제형에서 일정 기간 동안, 일정 기간 동안 안정하게, 안정하게 그 효과가 유지되기 위해서 어, 그런 안정성 실험 등을 해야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새로 도입된 기술로서 저희는 이제 펩타이드가 피부에 쉽게 흡수되고 많이 흡수됨으로써 효능을 높이기 위해서 새로운 그런 제형인 리포좀 제형을 개발을 해서 에, 제형에 어, 같이 어, 혼합을 하는 그런 단계의 개발 과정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그 사 번은 이제 식약처 기능성 심사 자료 준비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료에 대한 기준 및 시험법이 개발이 돼야 되고요. 두 번째로 제품의 기준 및 시험법, 그리고 특히 중요한 그, 그 유효성 인체시험 보고서가 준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인체시험 보고서 준비, 그 다음에 기타 자료 준비를 통해서 식약처의 기능성 심사를 신청을 하는 그런 단계로 어, 진행을 하는 그런 어, 개발 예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그, 그 그래프는 다양한 그 펩타이드, 합성된 펩타이드 중에서 효능이 좋은 그런 펩타이드를 선정하는 에이피 공칠칠이라는 그런 성분이 되겠는데요. 어, 어, 선별하는 그런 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그 선별된 그런, 어, 펩타이드가 엠엠피 원, 엠엠피 원, matrix metalloproteinase라고 하는 효소의 그 주름을 유발시키는 그런 효소가 되겠습니다. 이 효소의 그 엠알엔에이의 그 발현에 어떤 미치는 영향을 본 그러한 그런 그 그래프가 되겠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큐브이에스라는 펩타이드가 상당히 효과가 좋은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그 HaCaT cell에서 어, 어, 저희가 개발한 그 지큐브이에스 펩타이드가 콜 원 에이 원 그 메신저 알엔에이 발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그 그래프가 되겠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농도가 높아질수록 농도 의존적으로 효과가 증가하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본 내용은 이렇게 쭉 그 효능 효과를 평가를 통해서 개발된 펩타이드의 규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규격서를 제가 한 장 실었는데요. 그래서 펩타이드 이름 tetrapeptide 육십팔이라는 그런 펩타이드가 되겠고요. 아, 에이엔펩에서 어, 선정한, 어, 설정한 그 규격이 되겠습니다.
에, 다음 장은 어, 개발된 그 테트라펩타이드 육발에 대한 그 케이티알의 독성 시험 결과가 되겠습니다. 어, 단회 투여 독성, 피부 자극 시험, 안점막 자극 시험, 피부 감작성 시험, 그리고 광독성 시험 등등, 어, 다섯 가지 그 안전성 실험을 통해서 안전한 물질임을 저희가 확인을 하였습니다. 아, 본 내용은 이제 단회 투여 독성에 대한 어, summary 요약 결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그 펩타이드 경피 흡수를 촉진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리포좀화한 그런 리포좀의 입자 크기, 크기를 보여주는 그런, 어, 그림이 되겠습니다. 입자는 약 한 이백 나노메타 정도, 어, 크기를 어, 가지고 있는 입자가 되겠습니다. 본 그림은 리포좀한 그런 펩타이드가, 어, 리포좀화하지 않은 그런 펩타이드에 비해서 피부 흡수가 몇 배나 빠른지, 피부 흡수가 얼마나 향상되는지에 대한 그런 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십사 시간 후에 약 네 배, 네 배 정도 그 펩타이드가 더 많은 양이, 예, 흡수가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개발된 그 리포좀의 그 안정성을 확인한 그런, 에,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십 일 정도도 특별히 문제없이 입자 사이즈가 그대로, 어, 안정하게 그 유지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펩타이드가 안정화된 그런 그 실제 그 크림 처방이 되겠고요. 좌측은 실제 처방이 되겠고요. 우측은 이제 안성, 안정성 평가에 대한 그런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오 도, 이십오 도, 뭐 사십오 도, 그다음에 마이너스 십 도 해동 등 다양한 그런 악조건에서 안정한지, 이 제형이나 펩타이드가 안정한지를 그 실험하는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어, 본 내용은 인체 시험, 펩타이드 크림이, 어, 주름 개선 효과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외부 그 인체 시험 결과가 되겠습니다. 주 코어덤에서 시행한 그런 보고서인데요. 다음 장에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는, 어, 알원 파라메타에 의한 그 주름이 줄어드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는, 어, 그래프가 되겠고요. 보시다시피 시험군이, 예, 십이 주 사용 후에 대조군에 비해서, 어, 주름 파라메타가 줄어드는 그런 결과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본 내용은 이제 그 실제 사용한 예, 예가 되겠고요. 그래서 쓰리디 사진으로 실제 촬영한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사용 사 주 후에 조금씩 그 대조군 대비 우측이 대조군이 되겠고요. 좌측이 이제 시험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조군 대비 조금씩 주름이 줄어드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십이 주 후에는, 어, 저희가 시각적으로도 차이가 있을 정도의 그 주름이 개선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다음 본 내용은 임상에 대한 그 전체적인 그 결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하게 육안 평가 결과, 기기 평가 결과 등등이 모두 어, 대조군 대비 효능군에서 유의하게, 유의하게 차이가 있게 효과가 있었다 하는 그런 어, 결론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식약처 시험 그 심사 자료 준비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준 및 시험 방법 등이 이렇게 준비가 되고요. 그래서 뭐 제형, 폐하 확인 시험, 함량 시험 등등이 준비가 돼야 되고요. 그래서 특히 이제 함량 시험, 그 펩타이드가 일정량이 들어가서 그 함량이 정확하게 그 분석될 수 있는 그런 시험법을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 시험법 등등 함량 시험법을 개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본 내용은 이제 실제 그 개발된 그 펩타이드 크림을 실제 이제 저희가 파일럿 스케일로 해서 실제 시험 생산에서 시험은 그 항목별로, 제품 항목별로 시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제품이 저희가 개발한 제품하고 유사하게 어, 파일럿 스케일의 그 대량, 대, 대량 생산 스케일에서 제품의 규격이나 품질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그 성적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본장은 이제 실제 그 어, 제조할 때 그 제조 공정에 대한 그런 다양한 그, 어, 그 실제 이제 제조 시의 제조 조건들, 뭐 온도 조건, 그 호모믹스의 알피엠 조건 등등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인데요. 어, 이제 식약처에 제가 다양한 그런 심, 어, 서류를 통해서 식약처에 이제 현재 어, 세화 펩타이드 크림으로서 어, 심사가 진행 중인 그런 단계에 있고요. 어, 이건 접수증이 되겠습니다. 실제 저 신청이 접수됐다는 그런 확인서가 되겠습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아까 제가 그 발표 자료에서도 실제 시장에서 있는 제품례를 많이 보여드렸듯이 현재 많은 제품들이 시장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아까 케이씨아이디에 뭐 천백이십여 종의 실제 원료가 등재돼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더 많은 펩타이드들이 계속 개발이 될 거고요. 또 추후에도 더 많은 제품 영역, 뭐 스킨케어, 헤어케어를 떠나서 다양한 제품 영역에서 아마 펩타이드가 적용이 확대되리라고 예상을 합니다. 뭐 일반적으로는 어, 약 이 개월 정도, 정도 사용을 하시면 일반적으로 효능을 체험을 하실 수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주름 개선 효능 시험도 인체 시험도 일반적으로 팔 주 시험하도록 돼 있고요. 어, 업계의 일반적인 그, 어, 이 얘기가 어, 문헌상으로 보면 약 한 두 달 정도 사용하면 충분히 효과를 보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 펩타이드마다 그 특징적인 효능이 있기 때문에 그 효능, 음, 효능과 제일 먼저는 효능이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어떤 제품에서 내가 어떤 효능을 어, 소구하고 어떤 효능을 내고 싶다 하는 그런 효능에 따라서 그 펩타이드를 선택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주름 개선이나 이런 부분에 펩타이드를 많이 쓰고 있는 이유가 아마 펩타이드 효능이 주름 개선 효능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이해를 하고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단가 측면도 좀 고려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화장품에서 또 원료 가격이 너무 높으면 또 판매하는 데 지장이 있기 때문에 그 단가도 적정선에 있는 펩타이드를 택하지 않나. 그래서 어, 일부 펩타이드가 효과나 단가 측면에서 적정한 그런 펩타이드들이 업계에서 주로 어, 사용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질문이 없으시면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